뭔데이서울 4호 시작합니다. 오늘은 버스 이야기를 해보죠. 1995년과 지금 우리 사회의 온도는 몇 도쯤 변했을까요? 1995년의 버스 운전석 옆엔 사탕 바구니가 있었습니다. 기사님이 사비로 채워둔 작은 호의였죠. 저 멀리 뛰어오는 학생을 위해 10초를 더 기다려주던 기사님. 학생들의 무거운 가방을 건네받아 자신의 무릎 위에 올려주던 아주머니들.
감사합니다.
그 당시의 버스는 이웃들의 호의가 흐르는 따뜻한 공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는 버스기사님의 800원이라는 뉴스를 마주합니다. 17년을 일한 숙련된 기사님이 단돈 800원을 누락했다는 이유로 해고됐습니다. 법원의 결론은 정당함, 회사의 신뢰를 깨뜨렸다는 게 이유였습니다. 정교해진 시스템, 칼 같은 원칙. 근데 어딘지 좀 서늘합니다. 17년의 성실함이 800원의 가치보다 가벼워진 걸까요? 800원이라는 실수가 곧장 낭떠러지로 이어지는 사회. 이게 정말 우리가 원하던 미래일까요? 법전의 글씨보다 가까웠던 사탕 바구니의 온기. 우리는 지금 그 온기를 잃어가는 걸까요? 아니면 더 정교한 무언가를 찾아가는 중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뭔데이서울. 다음 호에 또 만나요.